두뇌 훈련 습관 and 생활 속 두뇌 자극법. 우리는 흔히 건강이라고 하면 혈관 건강, 근육 건강만 떠올리지만 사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두뇌 건강입니다. 아무리 몸이 튼튼해도 기억이 흐려지고 판단력이 떨어지면 삶의 질은 크게 낮아진다. 이 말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두뇌를 지켜주는 생활 습관, 일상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두뇌 자극법, 그리고 뇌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습관까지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일. 왜 두뇌 훈련이 중요한가? 나이가 들면 뇌세포는 점점 줄어듭니다. 보통 이십 세 이후 매년 조금씩 감소한다고 하죠. 하지만 줄어든 뇌세포를 그대로 두면 치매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뇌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신경가소성이라는 힘인데요. 쉽게 말해 뇌는 쓰면 쓸수록 새로운 길을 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꾸준한 훈련과 습관만으로도 나이와 상관없이 두뇌는 계속 젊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두뇌 건강을 위한 기본 습관 다섯 가지. 일. 규칙적인 수면. 뇌 건강의 첫 번째 습관은 잠입니다. 수면 중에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그래서 수면이 부족하면 뇌에 쓰레기가 쌓이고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매일 칠 시간 정도 깊은 잠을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밤 십일 시 새벽 삼 시는 뇌 청소가 가장 활발히 이루어지는 시간이니 이 시간대는 반드시 숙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꾸준한 운동. 운동은 단순히 근육만 키우는 게 아닙니다. 걷기만 해도 뇌로 가는 혈액이 늘어나면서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활발해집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빠르게 걷기, 계단 오르기, 간단한 스트레칭, 이런 가벼운 운동만으로도 치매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삼. 두뇌를 위한 음식. 먹는 것이 뇌를 만든다. 대표적인 두뇌 음식은 등푸른 생선, 호두, 블루베리, 녹황색 채소입니다. 반대로 단 음식, 가공식품, 튀김은 뇌의 노화를 빠르게 합니다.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음식은 뇌세포를 망가뜨리고 기억력도 떨어뜨리니까요. 결론은 지중해식 식단 채소, 생선, 견과류, 올리브유 위주의 식사가 두뇌를 가장 오래 젊게 유지시켜줍니다. 사. 사회적 교류 유지하기. 사람과 대화하는 것만큼 좋은 두뇌 훈련은 없습니다. 혼자 있으면 생각이 굳고 뇌의 활동도 줄어듭니다. 친구와 차 한잔 마시기, 손주와 이야기하기, 동호회에 참여하기. 이런 사소한 교류가 뇌의 전두엽을 자극하고 우울증도 예방합니다. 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뇌 건강의 최대적입니다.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뇌의 기억 담당 기관인 해마를 손상시키거든요. 명상, 호흡법, 가벼운 산책, 이런 습관이 뇌를 평온하게 지켜줍니다. 삼. 생활 속 두뇌 자극법 일곱 가지. 여러분, 뇌도 근육처럼 훈련이 필요합니다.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이 곧 뇌의 체조가 됩니다.
일 손으로 하는 활동. 뜨개질, 글씨 쓰기, 그림 그리기. 손은 밖으로 나온 뇌라고 할 만큼 뇌와 연결이 깊습니다. 손을 자주 쓰면 뇌도 젊어집니다. 이 새로운 길로 걷기. 매일 가던 길만 다니지 말고 가끔 다른 길로 돌아가는 것만으로도 뇌가 자극을 받습니다. 삼 외국어 단어 외우기. 하루에 단어 한 개라도 외우면 뇌의 언어 영역이 활성화됩니다. 사 음악 감상 and 악기 연주. 음악은 뇌의 여러 부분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피아노, 하모니카, 노래하기 모두 훌륭한 훈련입니다. 오 암산하기. 간단한 계산을 머리로 해보세요. 예를 들어 마트에서 물건 가격을 더해본다든지요. 육 독서 and 글쓰기. 책을 읽고 짧게라도 글로 정리하면 기억력과 사고력이 동시에 자극됩니다. 칠 긍정적인 대화 나누기. 오늘 하루 고마운 일이 뭐였지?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 뇌의 회상 능력이 발달합니다. 사. 뇌 건강을 해치는 습관. 아무리 좋은 훈련을 해도 나쁜 습관을 계속하면 뇌 건강은 지켜지지 않습니다. 지나친 술, 흡연, 잦은 야식과 가공식품, 티비 앞에서만 보내는 하루. 이런 습관은 뇌를 빠르게 늙게 만듭니다. 오늘은 두뇌 훈련 습관과 생활 속 자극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정리해보면 충분한 수면, 규칙적 운동, 올바른 식단, 사람과의 교류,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일상에서 손쓰기, 독서, 음악, 새로운 경험을 꾸준히 하는 것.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두뇌를 십 년, 이십 년은 젊게 만들어줍니다. 혹시라도 내 나이에 무슨 뇌 훈련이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뇌는 아직도 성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젊은 두뇌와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